반갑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트레이더 Y입니다. 자, 저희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 중에 대다수가 이 금양 주주분들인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양을 투자하신 일반 투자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세요. 이차전지의 대장주라고도 불렸었고, 배터리 아저씨가 지금도 금양을 매도하지 않았고, 금양이 앞으로 테슬라를 따라잡을 수 있고 정말 큰 폭의 성장을 할 수 있는 알짜배기 기업이다, 이런 얘기도 많이 돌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금양에 큰 돈을 투자하고 현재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냉정하게 금양이 살아날 수 있는지, 금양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은 있는지, 그리고 금양이 망한다면 우리가 다음으로 매수해야 될 만한 종목은 무엇인지 제가 차근차근 정리해서 오늘은 좀 차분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이 상장을 십일월 칠일에 해야 되는 일정이 잡혀 있어요. 원래 유상증자로 사천억에 달하는 돈을 받아온 다음에 금양 앞에 놓인 문제들을 해결하겠다 당당히 얘기를 하고, 이번에도 납입이 연기된 상황입니다. 주식거래가 정지되고 나서 금양이 사우디에서 받아올 이 사천억 원이라는 돈이 구명줄로 삼아진 상황이었는데 납입이 지연되면서 시장의 불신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기의 금양 이대로 괜찮을까요? 먼저 우리가 알아봐야 될 점은 뭐냐면, 금양에게 돈을 공급해주기로 한 이 투자사가 확실한가, 이 부분부터 알아보도록 해야 합니다. 자, 금양은 지난 유월 사우디아라비아 기업 스카이브 트레이딩, 줄여서 스카이브에 신주를 발행해서 사천오십억 원을 조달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가운데 이천오백억 원은 이차전지 공장에, 나머지 천오백억 원은 배터리 설비에 투자를 하겠다, 이런 청사진을 제시를 했어요. 자, 이 스카이브 트레이딩에 대해서 제가 좀 알아본 게 뭐냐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설립된 신생법인이에요. 자본금이 일억밖에 안 됩니다. 사실상 기업이 제공하는 정보가 굉장히 미약한 상태이고 외부 감사 보고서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금양이 끝나게 될 것인가, 아니면 살아남을 수 있게 될 것인가, 실질적인 금양의 기술력에 대해서도 알아봐야겠죠. 왜냐하면 기술력이 받쳐주면 유상증자가 아니더라도 돈을 투자할 투자자들을 충분히 끌어모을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 정보를 알아보기 전에 차트 잠깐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양이 십구만 원 정도 천오백 원에서 시작해서 거의 백 배 가깝게 오르고 현재 가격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깝게 엄청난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다행인 건 뭐냐면 매집이 가장 많았던 구간에서 하락이 멈췄다는 거예요. 이 매물대가 가장 두터운 부근인 천구백 원에서 이만 원대 부근, 즉 세력의 평단가 부근에서 하락이 멈췄다는 거죠. 여기에 더불어서 이 매물대에 도달을 하자 거래량도 유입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정말 중요한 분기점이라는 거예요.
이번 위기를 이겨내면 현재 자리가 저는 무조건 최저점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사실상 여러분들 차트가 어떻게 올라갑니까? 바닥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많이 사고 올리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은 개미가 자 이천칠 년도 이백 원, 아까 말한 백 배 상승이 아니라 거의 몇백 배 상승을 일반 개미들이 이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전혀 아닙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사팔사팔하고 높은 호가에 걸어서 계속 체결시키면서 물량을 점점점 개미한테 넘겨가다가 끝나는 게 어떤 주식 차트에서든 벌어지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매수했던 평단가를 확인해야 되고, 그 평단가를 확인하는 건 거래가 가장 많이 이뤄졌던 걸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매물대라는 거죠. 지금 금양이 떨어지고 하락이 멈춘 곳이 바로 요 매물대라는 겁니다. 물론 거래가 정지되기도 했지만요. 자, 다음으로 금양은 빨리 충전되는 배터리 신기술을 써도 된다는 허가는 받은 상태입니다. 자, 이게 무슨 기술이죠? 엑스에프씨 기술이죠. 배터리를 십 분 만에 완충시켜버리는 현재 이차전지 시장에 정말 강력하게 사용될 수 있는 무기 중 하나입니다. 자, 빠른 충전 배터리는 비싼 차, 특히 프리미엄 기기에 들어가서 단가가 높아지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실제 양산이나 납품 계약이 나와야 현금이 들어오겠죠. 다행히도 제가 확인해본 결과 이스라엘 스토어닷의 공식 보도자료와 해외 전문지에 따르면 금양이 엑스에프씨 기술을 라이선스했다고 확인은 됐습니다. 즉, 기술 제휴는 팩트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스토어닷이 뭐하는 기업이길래 이 기업과 라이선스했다고 가능성이 있는 거야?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엑스에프씨의 원본, 원류라고 할 수 있죠. 이 스토어닷이 가지고 있는 기술이고요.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에 전기차 배터리를 십 분 만에 충전하는 기술을 보여주기도 했어요. 그리고 스토어닷에 투자한 회사들을 보시면 어마어마합니다. 삼성, 벤츠, 비에프벤처스, 빈패스트, 볼보자동차, 올라 일렉트릭, 이브에너지, 요즈마그룹. 이천이십이 년에 기업 가치가 이조로 평가받은 기업입니다. 즉, 글로벌 기업들이 스토어닷에 투자를 했고 이 기술을 공유하는 게 바로 금양이라는 얘기입니다. 글로벌 스타트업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금양과 이 기업이 무슨 관계인가? 스토어닷이 금양에 자기들의 기술을 제공을 했고요. 이 기술을 통해 금양이 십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한 배터리를 양산을 시키고 생산 라인에 적용을 하겠다라는 방향으로 현재 상황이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주목을 받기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중요한 게 뭐냐? 실제로 배터리 생산을 금양이 진행 중인가? 요걸 확인해야 돼요. 제가 외신을 뒤져가면서 확인한 결과입니다. 금양 공장에서 사천육백구십오 고속충전 배터리를 대규모 배치 생산을 진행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최근 구월에 나온 기사예요. 어, 사실상 금양이 유상증자를 거짓으로 받을 거였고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면 이 라인을 돌려볼 일도 없거든요.
근데 이게 확인이 됐단 말이에요. 우선적으로 희망은 있습니다. 물론 중요한 건 고객사 수주, 정식 매출 계약 이런 걸 따내야 되는데 아직까지 별도로 확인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뭔가 진행은 하고 있다는 거예요. 금양 공장에서 일은 돌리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금양도 포기한 단계는 아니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현재 상황을 간단하게만 정리해보면 기술 라이선스 받은 거 맞고 파일럿도 해본 거 맞고 배치 생산 해본 것도 맞아요. 하지만 돈 되는 계약이 아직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역시나 유증 납입입니다. 현금 흐름이 없기 때문에 돈을 벌 구멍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체크해야 될 리스트를 제가 간단하게만 정리를 해왔습니다. 일단 유증이 납입 완료되는지, 아니면 공급 계약이 체결되는지, 아니면 생산 출하 기록이 잡히는지, 장비 반입, 해외 법인이나 설비가 현실화되는지, 협력사의 대금을 정상적으로 주고 있는지, 저는 이 네 개 중에 하나만 나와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꼭 유증을 받을 필요도 없다고 생각해요. 사실 대형 업체 하나 잡아서 공급 계약만 따내도 지금의 문제들은 충분히 해결이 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솔직하게 현재 금양의 상황이 어떻냐? 이 투자자가 실체는 있는데 설립한 지가 얼마 안 돼서 불안한 건 맞아요. 하지만 기술 라이선스는 진짜 있어요. 그리고 배치 생산도 정말 확인이 되는 상황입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유증 납입이 완료되거나 수주가 찍혀야 진짜 돈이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살아날 확률 육십에서 칠십 정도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무조건적인 희망을 갖기보다는 회복할 만한 종목에도 우선 집중을 해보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만 설명을 드릴 건데 열 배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을 말씀드릴 거예요. 특히나 금양에 물려 계신 분들 너무나도 많은 고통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특별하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먼저 대충 설명을 드리자면 에프디에이 재접수 가시화가 되고 있고 미국과 중국 동시에 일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빅파마 파트너십을 맺으려고 준비하는 종목이고 외국인 기관에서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거래량 자체를 보시면 현재 많이 오른 것도 아닌데 엄청나게 터져주고 있어요. 과거 거래량 대비 삼십 배 정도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오른 건 여러분들이 차트를 이렇게 모자이크로 봐서 그렇지만 두 배, 세 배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지금 직전 매집 구간까지 도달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하기 좋을 타이밍이고요. 어떤 바이오 종목보다도 거래량이 특히나 기관과 외국인의 거래량이 많이 들어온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공개를 드릴 거예요. 지금까지 영상을 봤는데 뭔 소리냐, 왜 짜증나게 또 홍보하냐, 여러분들 이런 얘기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모두 매수가를 공개해드리면 여러분들의 매수가가 계속 흔들리게 됩니다. 누구는 많은 물량으로 매수해서 갑자기 올라가고, 누구는 또 이런 영상 보고 팔아서 수익을 챙기고, 이렇게 되는 거를 제가 정말 싫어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만 공개를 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돈 받고 공개해드리는 거 아니잖아요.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분들 그냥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뭘 사야 되고 뭘 팔아야 되고. 근데 저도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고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지, 당연히 이렇게 다 공개를 해드리기에는 좀 어렵다라는 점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설명창이나 고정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성함, 전화번호 그리고 투자 경력 남겨주시면 제가 이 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어, 개인정보 왜 가져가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죠. 근데 여러분들 맨 마지막 구간 보시면 수집된 정보는 초대하고 바로 폐기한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걱정하실 거 전혀 없고요. 하도 요즘 세상에 광고쟁이들이 많아서 어쩔 수 없다. 들어오면은 인원 자꾸 빼갈라 그러고, 들어오면은 사람들한테 개인 메시지 보내서 사기치고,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부득이하게 개인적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간 오늘 리포트로 준비를 해드렸듯이 금양은 뭐 불안한 상황은 맞지만 그래도 살아날 확률이 없진 않아요. 사실 얘네가 일을 안 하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되진 않고 실제로 기술력도 가지고 있어서 제발 유증만 되라, 저도 이렇게 빌고 있는 상태입니다. 추가적인 금양에 대한 브리핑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걱정 마시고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들만 받아들이셔서 선택은 자유롭게 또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준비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